안녕하세요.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최석훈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 귀족 제거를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느냐, 이런 거를 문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저희 이제 뭐 유튜브 같은 데도 뭐 수술한 지 오 일 됐는데 아, 이거 잘못된 것 같아요. 뭐 제거를 할 수 있나요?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어, 아, 제거할 수 있죠. 예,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제거할 수는 있는데, 이게 그 수술 초반에는 정말 이게 수술이 잘못된 건지 이게 정말 문제가 있는 건지 알기가 힘들어요. 왜냐면은 우리가 보형물이라는 거는 저 살 밑에 뼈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서 만져지지도 않고, 또 그 다음에 붓기 때문에 그 얼굴에 그 형태가 바뀌기 때문에 그걸 보고 나서 귀족수술이 잘못됐다, 빼고 싶다, 이런 걸 판단하기는 조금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어느 정도 그 지켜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. 만약 정말 나는 뭐 아무 이유도 없고 그냥 그냥 무조건 제거하는 게 목적이다, 그러면 빨리도 제거할 수 있기는 합니다. 대신에 근데 수술 초반에 뭐 내가 수술이 잘못된 것 같으니까 제거를 하겠다, 이거는 조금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 생각에는 그 최소한 그래도 삼 개월 정도는 지켜보시고 그때 결과를 보시고 잘못되면 제거를 하거나 재수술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성형수술은 초반에는 반드시 좋은 모양이 나올 수가 없어요. 뭐 제가 해도 마찬가지고 다들 마찬가지라서 처음에 조금 기다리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빠른 시간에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그 우리가 코 같은 경우는 뭐 한 이 주 지나고 그러면 사실 떡 져갖고 금방 재수라고 그러긴 힘들긴 하거든요. 근데 귀족은 그렇지는 않지만 어쨌든 어 너무 빨리 어 결과를 판단하시고 제거하시고 이런 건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